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고강용입니다. 밤사이 곳곳으로 열대야가 나타나면서 밤잠 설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밤낮 가리지 않고 나타나는 더위의 기세가 무섭습니다. 어제를 기해 강원도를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경보가 내려졌고요. 습도까지 높아서 체감온도는 대부분 지역에서 35도를 넘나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낮 동안 볕이 강하게 내리쬐며 전국의 자외선 지수는 매우 나쁨 단계가 예상됩니다. 당분간은 이 찜통 더위가 계속되겠습니다. 오늘 한낮 기온 서울이 33도, 대구는 38도까지 치솟겠고요. 내일과 모레도 서울은 33도, 대구는 37도를 넘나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더위로 건강 잃지 않도록 물을 자주 드시는 등 건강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오늘 아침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서해안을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끼어 있습니다. 아침 출근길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나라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며 전국이 종일 맑겠습니다. 다만 경남 지역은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를 보이며 대기질이 좋지 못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대전과 청주는 열대야가 나타났습니다. 한낮 기온 인천과 춘천이 33도, 대전과 청주는 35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안 속초의 아침 최저기온 25도로 열대야가 나타났고요. 한낮 기온 속초와 강릉 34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 대부분 열대야가 나타났습니다. 한낮에는 부산이 32도, 광주 34도, 전주와 제주는 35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물결은 전해상에서 대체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주 후반에는 점차 흐려져 중북부를 중심으로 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